예, 안녕하세요. 이병호 수집티비의 이병호입니다. 제가 오늘은 들고 나온 것은 예, 회원님이 주신 예, 부산 토큰입니다. 예, 토큰. 토큰은 보통 그, 아, 기본적으로 세 종류고요. 예, 요거는 이제 그 뉴욕에서 예, 뉴욕이라고 써 있습니다. Transit token이라고 써 있어서 예, 뭐 이렇게 이동 수단으로 쓸 수 있는 토큰, 예, 버스 토큰 뭐 이런 토큰으로 추정이 됩니다. 예, 그 천구백칠십칠 년도에 제일 먼저 토큰이 예, 발행이 되었습니다. 토큰을 발행한 이유는 그 안내양들이 이제 돈을 받다 보니까 돈을 이제 교환하는 게 익숙하지 않으면 약간 이제 손해를 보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바쁜 시간에 그 백여 명의 돈을 교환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예, 돈통을 들고 또한 이제 기사하고 그때 씨씨티비가 없으니까 기사랑 짜고 운전하시는 분하고 짜고 돈을 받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 그렇다는 게 아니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정직하지만 일부 사람들이 그렇게 해서 삥땅을 치니까 안내양들의 알몸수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게 굉장히 인권 문제로 굉장히 대두가 되었어요. 그래서 그 토큰을 하면 좀 개선되지 않을까 해서 토큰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는 종이로 된 회수권은 천구백칠십 년대 나왔고요. 굉장히 오랫동안 유지가 되었습니다. 이제 인쇄 기술이 발달하면서 그 회수권이 이제 가짜가 나오니까 그 이제 회수권도 없앴고요. 지금은 구십 년대까지 토큰은 이제 썼고요. 그 이후에는 이제 뭐 지금은 카드로 쓰기 때문에 거의 토큰을 보실 수가 없습니다. 부산은 이렇게 넓게는 세 종류고요. 가, 간단하게는 이렇게 황동하고 예, 백동 이렇게 딱 두 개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물론 학생도 있고 여기 이제 일반이라고 써 있고 일반이 있었고 이거 학생이 있었고 학생이 쓴 거를 없애기 어, 글자를 없애서 이것도 이제 일반으로 쓰게 되었고요. 보통 집에 이렇게 많은 이유는 그 저, 버스 정책이 버스 요금을 올릴 때 처음에는 황동을 쓰고 그 다음 백동을 쓰고 황동 백동을 번갈아 썼기 때문에 그냥 그 쓰다가 집에서 그냥 보관하고 있으면은 가격이 오르면 예, 그 가, 이걸 쓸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황, 이 모양이 바뀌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을 갖고 있다가 가격이 오르면 이제 이렇게 오르겠죠? 이렇게 바뀌겠죠? 그러면 이거 갖고 있으면 써면 되고, 또 이거 갖고 있다가 또 이제 황동으로 또 가격이 되면 또 이걸 집에 갖고 있다가 또 쓰고, 그래서 보통 집에 굉장히 많이 갖고, 저희 집에도 갔더니요 한 스무 개 정도 주시더라고요. 이게 왜냐면 번갈아 가면서 썼기 때문에 굉장히 가격이 오를 때마다 예, 갖고 있었던 동전들이 그렇게 이제 스택이 되는 겁니다. 예, 부산은 이제 서울에서 구하기는 힘들죠. 예, 다 부산이라고 써 있고요. 서울은, 예, 서울은 보시면 서울은 그냥 시내버스라고 써 있습니다. 예, 이렇게 시내버스.
예, 시내버스. 물론 이제 더 다양합니다. 똑같이 예, 뭐 적동도 있었고 여기 이제 하, 학생이라고 적혀 있는 것도 있고요. 서울은 이제 굉장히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 부산은 예, 예, 그 각 지역마다 있는데요. 예, 좀 몇 개를 보여드릴게요. 예, 하나씩만 그 보여드릴게요. 예. 물론 이제 예, 서울 적동, 예, 적동을 기억하시는 분은 많지가 않습니다. 예, 적동은 많이 쓰인 그런 게 없나 봐요. 예, 예, 여기, 여기 보시면은 예, 울산, 예, 울산 일반 황동이 보이네요. 예, 인천, 인천은 좀 예, 모양이 좀 틀리죠. 인천. 이렇게 해서 그 모으시는 게 총 그 총 서른여섯 종, 예, 총 서른여섯 종에 뭐 용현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 용현도 있고 예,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 제일 이제 비싼 게 예, 포항 게 좀 비싸고요. 버스 토큰 같은 거요. 예, 포항 지역은 이제 많이 우리가 살 수가 없기 때문에 포항 지역은 굉장히 그래도 그 구하시려면 좀 약간 힘들 것 같습니다. 그 지금 이제 버스 토큰 가지고 계신 분들 가격이 굉장히 궁금할 텐데요. 그 명동에 가시면 그 가격이 한 천 원 정도에 팔고 있는데요. 실질적으로 파시려고 하면 그보다 좀 싼 가격에 파실 수밖에 없겠죠. 예. 그 지금 저희가 이걸 살려고 하면 구할 수가 없어서 비싼데, 반대로 우리가 이걸 팔려고 하면 굉장히 그 갖고 있는 보유분들이 각각에 많기 때문에 굉장히 가격이 싸지는 좀 아이러니컬합니다. 왜냐하면 집집마다, 집집마다 예, 조금씩은 다 가지고 있을 거라고 예, 생각을 하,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지금 그 이 옆에 보이신 것은 그 예, 여기 예, 글자가 이제 보이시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뉴욕 시티라고 써요. Transit, 예, 예, Transit, 예, Authority인가요?
어, 예, authority 갖고, 예, good for one, 예, one fare. 이거를 한번 탈 수 있다는 것 같아요. 예, 예. 이거는 이제 그, 예, 요렇게 많이 주셨는데요. 실질적으로 어떻게 쓰였는지는 조금 그 인터넷을 찾아서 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 전 세계적으로 토큰은 굉장히 그 수집이 굉장히 활발한 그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 페이스북에 오시면 페이스북에 굉장히 다양한 토큰들이 있거든요. 그 올리시는 분도 있어요. 외국에서 특히 전 세계적으로 그 토큰을 수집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한국의 마산 구간권이나 플라스틱 재질이죠. 마산 구간권, 그리고 그 용현 이런 것들은 세계적으로도 어떻게 사람들이 알려주는지 몰라도 그런 걸 찾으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저도 이제 인하대, 저는 인하대, 그다음에 용현 마을버스, 그 다음에 마산 구간권 이런 건 없습니다. 예, 최소 그냥 대도시에서 나온 동전들만 갖고 있는데요. 예, 그런 걸 또 외국에서 찾으시는 분들이 있어서 굉장히 그, 그런 거를 찾으려면 굉장히 전문적인 지식들이 있으셔야, 예, 가능, 예, 하다고, 예, 생각합니다. 저도 이제 그 외국 거는 중국 거 있고요. 그 다음에 뉴욕, 예, 요거 있고, 예, 몇 개 없습니다. 혹시 그 교환 외국 거보다는, 예, 뭐, 아, 그쵸. 국내 건 이제 거의 있으니까 제가 찾는 건 용현, 마산구간권 뭐 이런 거, 인하대 이런 건데 인터넷에서 한번 나올 때 보니까 굉장히 비싸더라고요. 뭐 만, 만 오천 원, 이만 원. 그다음에 마산구간권은 거의 찾을 수가 없습니다. 예, 용현도 한 사만 원 나오는데 거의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올리시는 분들이 그 파시려고 이제 올리시는 분들이 거의 그, 아, 안 파시는 것 같고요. 또한 그걸 이제 활발히 교환이 안 되다 보니까 올려도 안 팔리는 경우가 종종 있으니까, 예, 안 파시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 이 토큰을 모으기 시작하면 좀 메리트가 이 모으고 싶은 생각이 엄청나게 들거든요. 한번 제가 이제 모아놓은 거를 한번, 예, 보여드릴게요. 예, 이렇게 서울, 예, 황동, 예, 서울 적동 이거 모아놓으니까 보기 괜찮죠. 예, 부산, 예, 인천, 예, 울산, 예, 대구. 대구도 굉장히 다양하게 나왔어요. 예, 제천. 제천도 구하기 힘든 동전 중에 하나고요. 예, 이게 이제 중국, 예, 중국 토큰, 예, 뭐 경기도도 있고, 이렇게 이제 청주, 예, 이렇게 다양하다 보니까 예, 그 각 지역마다 한번 도전을 해보시고 예, 모으시는 것도 예, 굉장히 그 좋은 수집 아이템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예. 제가 이제 이 토큰을 받아서 한번 토큰을 올려봤고요. 예, 뭐 그 토큰에 대한 궁금증 있으면 리플 달아주시면 예, 답을 예, 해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병호 수집티비의 이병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